어, 한 분 더 있어요. 예. 정동원 씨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한 팀 더.
장르를 아우르는 대활약을 펼치며 차세대 케이팝 리더로서 손색없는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
네.
네,
네, 어, 안녕하세요. 가수 정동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네, 이렇게 큰 자리에 어, 이렇게 초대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어, 삼십 주년 축하드리고요. 어, 이렇게 상을 받고 정말 경험이 이렇게 얘기를 해본 것도 많지가 않은데 오늘 또 이렇게 큰 자리에서 이렇게 영광스러운 것을 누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고요. 앞으로도, 어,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이 상을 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가수 정동원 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마지막으로 계속 옆에서 저를 케어해 주시고, 어, 계속 지켜봐 주시는, 어, 대표님, 임동균 대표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오늘 또 할머니가 또 졸업식에 잠깐 왔었는데, 어, 상 받았다고 또 자랑하고 싶습니다. 할머니 상 받았다. 감사합니다.
네, 너무 축하드립니다. 어, 저희 잠깐 동원 씨랑 스몰 토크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동원 씨가 제 옆에 있는 백승 씨랑 세 살 차이더라고요. 알고 계셨어요?
아,
네.
동원 씨 알고 계셨어요?
어, 아, 정말요?
네, 네.
아,
네, 또 근데 우연치 않게도 저랑 백승 씨도 세 살 차이예요. 또 동원 씨와 저희의 또 연결고리가 또 이렇게 만들어지네요.
어,
아유, 너무 영광입니다. <laughs> 네.
네, 그리고 바로 오늘 졸업식이 있다고 들었는데 졸업 정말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, 저도 얼마 전에 고등학교 졸업했거든요.
감사합니다.
어, 축하드려요. <laughs>
네, 또 동원 씨 노래뿐만 아니라 춤도 정말 잘 추시잖아요. 네, 제가 또 최근에 동원 씨가 커버한 케이팝 영상을 봤는데 너무 잘 추시더라고요.
아, 아, 감사합니다.
그리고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혹시 씨아이엑스와 저 이펙스의 곡도 커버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네. 제가 춤은 잘은 못 추지만 연습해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
아, 너무
네.
감사합니다.
좋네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